오늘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송아지 사이에서 맺은 언약과 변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예배, 그 다음에 그 안에 보면 이제 기도, 또 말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해야 된다. 이제 어르신들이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합니다. 기도가 뭐냐? 그럼 이제 목회자들마다 또 목사님들마다 굉장히 많은 정의들을 내리세요. 기도가 뭡니까? 뭐 영혼의 호흡이다, 하나님과의 대화이다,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다, 뭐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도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누구나 다 공감을 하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성경을 쭉 읽다가 보면 기도하면서 세상 제일 멘탈이 강한 기도자가 누구냐 하면 야곱입니다. 야곱. 야곱이라는 사람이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을 가다가 루스에서, 후에 베델이 되는 루스에서 기도하는 장면을 보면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이제 살아보겠다고 도망을 하는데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가 주시거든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찾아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 아버지에게 주셨던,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그대로 주세요. 내 자손이 땅에 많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내 자손에게 복을 줄 것이고 내 자손을 통해서 복을 줄 것이다. 내가 너와 늘 함께하고 떠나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약속을 해주시거든요. 그럼 우리가 막 감사하고 와 대단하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거기에서 야곱은 뭐라고 기도하냐면 굉장히 두려워하다가 뭐라고 기도하느냐? 예, 하나님 그러면 나와 함께 해주셔서 나를 잘 지켜주시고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곳까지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그때 내 하나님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그때 가서 비로소 십의 일조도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이거 엄청난 멘탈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 생기면 어떡하나요? 하나님 지켜만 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막 지킬지 안 지킬지 모르지만 막 남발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야곱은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이 먼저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다 대고 뭐라 하냐면 내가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아서 여기까지 돌아오게 해주시면 그때 믿겠습니다. 아 이러고 이제 딜을 한단 말이죠. 이게 어마어마한 배심입니다. 예, 어마어마한 배심이고요. 이런 멘탈을 가진 사람들은 예, 확실히 성경에도 보면 이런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우리들도 이런 경험들 합니다. 기도하고 어려운 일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엎드리고 기도하고 뭐 이럴 때 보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 있으면 기도해야 되죠. 믿는 사람들은 기도부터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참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기도의 모습들이 어떠한지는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도 외에는 예, 답이 없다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정말 어렵고 힘들고 너무너무 힘들면 기도도 잘 못해요.
기도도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럼 그때는 뭐가 나오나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 분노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커지죠. 엎드려서 기도할 생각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누군가가 옆에서 얘기해 주겠죠. 너 기도해야 돼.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야 돼. 그러면 이제 엎드려서 뭐 하나요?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야곱과 좀 다른 이제 딜을 합니다. 하나님과 딜을 하는데 뭐라고 하냐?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시면 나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겠습니다. 뭐 이러는데 그때 약속을 하는 게요, 애들하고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뭐예요? 애들이 엄마 아빠한테 막 아쉬운 게 있어요. 그러면 막 이제 부탁하고 막 아쉬운 소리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엄마 이것만 해주면 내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뭐 하고 할게요 막 이러는데 그건 엄마가 안 해줘도 지가 원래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거 원래 지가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들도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러거든요. 하나님 살려만 주시면 제가 열심히 기도도 하겠고 예배도 하겠고 주일도 범하지 않고 봉사도 하고 뭐 헌금도 하고 착하게 살게요. 근데 원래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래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럴 때마다 약속을 한단 말이죠. 마치 대단한 것을 주 앞에 약속하듯이. 그래서 이것이 자꾸 딜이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어떤 집사님이 아이가 고등학생일 때 정말 열심히 봉사를 하시는 거예요. 힘내서 열심히 봉사를 하세요. 예, 그게 아이가 고삼이었는데, 근데 그렇게 열심히 이제 기도도 생활도 하고 예배도 빠지지 않고 막 하시다가 아이가 대학에 떨어졌어요. 그때 하나님 나 미워하시나 보다 그러고 신앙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예전에 고등부, 대학부 이렇게 맡을 때 좀 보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예, 대학을 실패하니까 하나님 나 미워하시나 봐요. 뭐 하나님은 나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러고 떠나가는 분들도 계시고, 더 나쁜 상황은 이단으로 빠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마다 어려울 때 아주 간지러운 것을 잘 듣기 좋은 소리로 긁어주는 게 이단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단으로 빠지시는 분들도 보기도 하고, 예, 이런 아픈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 발 물러나서 제삼자의 시선으로 보면 정말 어리석다는 걸 알거든요. 예, 그들의 행동이, 그들의 믿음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아는데, 그런데 누구도 사실은 이 상황을 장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정말 힘든 일을 우리가 만났을 때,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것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갖다가 다시 돌아가 볼 텐데요. 본문에 보면 그 시기가 이렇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모든 군대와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군대들을 다 데리고 와서 예루살렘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거예요. 거의 다 끝나가서 상황이 어떠냐 하면 이제 실제로 그 유다의 모든 나라들 중에 성이 세 개 남았어요. 예루살렘하고 라기스하고 아세가, 여기 세 성만 남고요. 거기에 지금 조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거 이제 세 개 무너지면 이제 끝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시드기야야, 곧 예루살렘은 바벨론 왕의 손에 넘어갈 거야. 그들에게 점령당할 거고 성은 불탈 것이고, 그런데 너는 바벨론 왕에게 끌려갈 건데 끌려가기는 하는데 그 면전에서 네가 치욕을 당할 거야. 그와 함께 같이 얘기하고 눈을 마주치고 얘기를 하지만 굉장히 치욕을 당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하는데 뭐냐? 너는 칼에는 죽지 않을 거야. 예, 그 칼에 죽지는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잘 죽게 될 거고 그래서 나중에 후대의 사람들이 너를 장례도 치를 수 있도록 그렇게 될 거야. 이렇게 약속을 해요. 이 얘기가 뭐냐면 그 당시에는 왕들이 죽으면 왕들을 갖다가 전쟁을 해서 딱 죽으면 장례를 치를 수 없도록 하거든요. 그래서 저 시신이 어디 있는지 없애버리고 뭐 이러죠. 왜냐하면 그 왕족들은 그렇잖아요. 왕족을 남겨두면 다시 거기를 구심점으로 뭔가를 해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생긴단 말이죠. 근데 여기 약속이 뭐예요? 시드기야야, 너는 분명히 망하긴 하는데 바벨론 왕 앞에서 네가 죽을 텐데 그런데 칼에 죽는 게 아니라 쉽게 말하면 넌 나중에 늙어 죽을지도야. 이 왕 때문에 저 이 전쟁 때문에 죽지는 않을 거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가능성이 조금 보이는 것 같지 않으세요? 시드기야 입장이면 그래요. 어, 그래? 이렇게 힘든데 내가 이 전쟁통에 칼에 죽지는 않는다고? 그러면서 야, 이거 뭔가 조금만 내가 어떻게 해보면 어떻게 잘 될지도 모르겠는데 하는 희망이 생긴 것 같아요. 시드기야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약속을 하는데 뭘 하느냐? 야, 그러면 이제 모든 히브리의 종들을 풀어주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든 히브리 종들, 유대인의 종들을 갖다가 다 풀어주겠다고 약속을 해요. 그래서 언약을 맺습니다. 계약을 맺어요. 그래서 왕과 그 다음에 관리들과 모든 백성들이 지금 내가 데리고 있었던 모든 종들을 갖다가 다 풀어주기로 그렇게 계약을 맺습니다. 팔 절에 보면 이 계약이요, 이 언약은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계약이 딱 성립이 됩니다. 이 계약이 사실은 아까 얘기했었던 엄마 이거 얘기 잘해주면 내가 공부 열심히 하고 아침에 잘 일어나고 말도 잘 듣고 착하게 살게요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에 시내산에서부터 주신 하나님의 율법에 의하면 유대인들은 영원히 종 삼을 수가 없거든요. 내 이웃들을 갖다 영원히 종 삼을 수가 없어요. 그 종은 삼을 수가 없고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육 년 동안만 종 삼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한부 종인 거예요. 그래서 육 년 동안만 종 삼고 그 다음에 칠 년째가 되면 무조건 풀어줘서 자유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종으로 삼고 있는 동안에도요, 삯을 줘야 돼요. 삯을 주고 그 다음에 먹여주고 입혀줘야 됩니다. 그리고 육 년 동안 지나고 나면 칠 년째가 되면 그 돈을 가지고 내가 나아가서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렇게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정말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나서서 누구네 집에 가서 종살이를 하는 거예요. 그걸 육 년 동안 열심히 종살이를 하고 나면 칠 년째가 되면 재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육 년 동안 일을 하고 나면, 열심히 종살이를 하고 나면 칠 년째가 되면 예, 자유인이 되어야 해요. 근데 영원히 종살이도 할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주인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종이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노예 생활을, 저 종살이를 갖다가 육 년 동안을 했는데 이 주인이 나와 너무너무 잘 맞고 내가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내가 영원히 이분에게 충성하고 싶습니다. 그럼 내가 정하는 거예요.
내가 정하는 것. 예, 그러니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원래 법이 이래요. 그런데 그동안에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와요? 하나님의 율법을 이스라엘이 전혀 따르지를 않는 거예요. 전혀 따르지를 않다가 지금 뭔가 가능성이 조금 보이니까 뭐 하는 거예요? 그제서 그 언약을 찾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공부할게 하는 어린이의 심정으로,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할게 하면 우리가 기도하는 심정으로 시드기야와 그의 관리들과 백성들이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계약을 맺는 거예요. 뭐라고 맺나요? 예, 종들을 풀어줍니다. 종들을 다 풀어주기로 하고 실제로 종들을 풀어주고 다시는 종 삼지 않겠습니다 하고 다짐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는 곧 무슨 이유인지 다시 변심을 해요. 우리 애들하고 똑같아요. 우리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내가 열심히 공부할게 하지만 일주일 못 가거든요. 우리들도 한 달 못 가거든요. 예, 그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금세 이유는 나오지 않는데 변심합니다. 그래서 풀어줬었던 종들을 다시 다 잡아들이고요. 그들을 다시 억압을 해서 다시 종 삼아 버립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왕과 신하들과 백성들이 이유 없이 그냥 바꿔버린 거거든요. 단순한 변심이라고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변심했다. 마음이 바뀌었다. 얼마나 하나님과의 언약이, 하나님과의 계약이 그들에게 가벼운 것인지를 알 수 있어요. 얼마나 가벼운지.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한테 아쉬워가지고 내가 열심히 공부할게 뭐 이럴 때 아주 진지하게 약속하지 않거든요. 그죠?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거 어떻게 해보려고 입 발린 소리 하는 거거든요. 우리 다 알면서 속잖아요. 그죠? 예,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그와 같을 정도로 하나님과의 계약을, 하나님과의 약속을 그렇게 가치 없는 것으로 가볍게 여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요? 그냥 단순하게 금세 변심해버리고 마른 거예요. 그럼 왜 이전에는 이들이 지키지도 않을 율법을 따르려고 했을까요? 왜 따르려고 했을까요? 시드기야가 가만히 보니까 가능성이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너 변심, 저 망하기는 하겠지만 칼에 죽지는 않을 거야. 칼에 죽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이 난리통에 내가 전쟁에서 전사하지는 않을지도 모르겠구나 하고, 예, 그것을 갖다가 기대를 하는 것이지요. 거기다가 또 문제는 뭐냐 하면 그때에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하면 지금 오늘 본문이 이 예레미야가 후에 쓰여졌기 때문에 시간 순서대로 쓰여 있지가 않거든요. 삼십칠 장에 보면 그 주, 이 상황을 갖다가 좀 이렇게 소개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당시에 예루살렘과 성 몇 개밖에 남지 않아서 이제 거의 망해갈 때 애굽이 긴장을 합니다. 애굽이 긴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 출병을 해요. 출병을 해서 가나안을 갖다가 지켜주려고 출병을 합니다. 애굽이.
왜 그러냐면 바벨론이 자꾸 와서 이제 유다까지 무너지면 바로 누구예요? 애굽과 국경을 맞대야 되는 거예요. 그래 유다가 살아있는 게 좀 낫지 않겠어요? 마치 뭐 저기 그 큰 강대국 사이에 요 사이에 범퍼처럼 조그만 나라들이 하나 살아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국경을 맞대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거거든요. 그래서 도와주려고 와요. 그러니까 바빌로니아의 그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막 침공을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거의 끝나가다가 애굽이 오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군대를 잠깐 빼서 애굽과 잠깐 싸우러 갑니다. 잠깐 싸우러 가니까 예루살렘은 어떻게 될까요? 한숨 돌리는 거예요. 한숨 돌리는 거예요. 어, 얘네들 물러갔어. 야, 이거 뭔가 될 것 같은데? 뭐 이러지 않았겠어요? 뭐 될 것 같은데? 뭐 이러지 않았겠어요? 그러다 물러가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었던 이 사람들이, 우리 애들이 그러잖아요. 엄마, 내가 이것만 좀 사주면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뭐 할게 막 해주지만 이미 사준 다음엔 과거로 되돌려도 내 거란 말이에요. 예, 이런 심정처럼, 예, 하나님께 내가 종들을 갖다 풀어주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것처럼 그렇게 계약을 맺어놓고 그러다가 잠깐 풀려나가는 것 같으니까 야, 이제 다 됐다. 그리고는 그냥 마음이 변심한 거예요. 마음 변심해가지고는 다시 종들을 다 불러들이고 그리고 나서 다시 그들을 억압하고 뭐 이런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거든요. 예레미야가 너는 칼에 죽지 않을 거야 라고 했었던 그 말에 어쩌면 하나님과 딜하면 될지도 모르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종들을 풀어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또 그것이 가능성이 보이니까 왕과 신하와 백성들이 다 하나님과 예, 관계를 맺고 계약을 맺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상황이 조금 좋아지니까 어떻게 바뀐 거예요? 아싸! 이렇게 된 거예요. 아싸! 이제 다 찾았어. 예, 다 찾았어. 얘네 갔지? 그리고 나서는 이제 조금 뭐 풀리나 보다. 야, 아까 저기 풀어준 애들 있지? 걔 빨리 잡아와. 예, 얘네들 진짜 진짜로 다 풀린 줄 알고 오면 어떡해? 이래가지고 다 잡아들였다는 얘기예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참 사람들의 마음이 간사하구나 이런 생각합니다. 참 믿음 생활도 간사하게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얼마나 가볍게 여겼는지, 그리고 기도하는 심정이 겉으로 보기엔 경건하고 율법으로 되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교활하고 악하게 이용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교활하고 악하게 이용하고 있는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다는 것이 그렇게 가볍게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가볍게 여기고 예, 그렇게 했었던 이들에게 여호와의 분노가 다시 뿌려집니다. 그래서 너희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지 않았느냐, 않았, 않았느니 이제 나는 너희를 대적해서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종들을 풀어줬는데 그들에게 진짜로 자유를 주지 않았구나. 그럼 이제 나는 뭐에게 자유를 주겠다는 거예요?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줄 거야. 얘들이 이제 마음대로 설칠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후에 뭘 말씀하시나요? 그 당시에 언약의 방법이 이거지요. 예, 쪼, 송아지를 쪼개놓고 그리고 계약의 당사자들이 그 쪼개져 있는 송아지 사이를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눈으로 보면서 뭘 얘기해요? 이 계약을 어기는 자는 이 쪼개져 있는 송아지와 같이 될 것이라. 이것이 그 당시에 계약을 맺는 방법이었어요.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계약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실 때에 아브라함에게 예, 제단에 있는 모든 제물들을 갖다 다 쪼개놓으라 그러거든요. 쪼개놨을 때 아브라함은 졸고 있을 때 하나님의 횃불이 그 사이를 지나가요. 아브라함은 감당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지키겠다 약속하시면서 하신 거거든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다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는 것이냐? 내가 하나님과의 언약은 아주 가볍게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너희들이 쪼개놓은 이 송아지와 같이 너희들이 어기면 너희들이 쪼개지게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 들으면 좋아할 만한 약속 그냥 남발하는 거, 이거 굉장히 위험한 짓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언약을, 하나님의 사랑을 갖다가 악하게 자꾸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것, 이것도 옳지 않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제일 못되게 구는 게 뭔지 아세요? 엄마 아빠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것을 이용해 먹을 때예요. 이런 모습은 믿음의 연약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연약해서가 아니라 따지고 보면 여호와 하나님과의 언약을 가볍게 여기는 교활함이라는 것이지요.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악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시드기야의 마음이 그랬어요. 정말 올바른 일을 오랜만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다음에 그것을 행한 일이 별로 없는데 가장 위기의 순간에 가장 하기 힘든 내 재산과 같은 노예들을 다 풀어주겠다고 하나님과 약속을 하지만 눈앞에 대적이 사라지는 그 순간에 곧바로 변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다 잡아들여 그리고 나서는 그대로 압제하고 싶어하는 것이라. 그게 바로 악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언약을 가볍게 여기고 변심한 예루살렘에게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줄 아세요? 물러난 바벨론 왕의 군대를 다시 불러와서 빼앗고 불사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잠깐 물러난 이 바벨론의 군대들이 다시 와서 너희에게 모든 걸 다 빼앗을 것이고, 그리고 다 불살라 버릴 것이고, 다 황무지가 돼서 아무도 살지 못하게 될 거야. 그러면 노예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내가 죽어버리는데. 예, 많은 재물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것이죠. 내가 이곳에서 살 수 없는데. 시드기야와 예루살렘의 사람들을 보면서 혹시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은지 오늘은 좀 두려운 모습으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마다, 그리고 하나님께 아뢰 때마다 자꾸 예, 이상한 약속을 하려고 하려고 하지는 않는지. 아니요, 우리는 본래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는 거예요. 신뢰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공로 없는 우리에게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주신 분이 바로 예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러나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시다는 거예요. 아울러 회복에 대해서도 반드시 약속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이에서 줄을 타면서 내 이해관계와 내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과 자꾸 딜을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자꾸 거래를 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자꾸 장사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빠르게 하나님 앞에서 진노 가운데 서게 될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우리는 힘들 때, 어려울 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없어요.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요구하는 게 뭔가요? 공부 열심히 해. 아이들은 죽을 것 같죠? 너무 힘들거든요. 하지만 그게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예, 선하게 살아. 왜요? 그러면 손해보는 것 같죠? 그렇지만 그게 올바르게 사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참된 믿음을 갖는 것 무엇이냐? 우리가 빠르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여호와의 언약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우리가 오늘 성찬을 하면서 말씀했습니다. 내가 새 계명을 주는데 그 새 계명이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왜 어떤 사람에게만 그것이 가능하나요? 내 안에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들, 성도들에게만 그것이 가능합니다. 진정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여호와의 언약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딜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죠? 자꾸 딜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구원해 놓으셨어요. 이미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지키고 계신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여러 가지 어려움 하나하나에 흔들리면서 자꾸 딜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늘 가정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근데 아이들은 순간순간 어려움들을 만나거든요. 그럴 때마다 자꾸 엄마하고 아빠하고 딜하고 싶어요. 왜요? 그래야 할 것 같으니까, 연약하니까, 어리니까. 하지만 때로는 그 연약함의 사악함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모습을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연약함, 믿음의 어리석음, 그 다음 믿음의 어림을 버리고요. 이제 성장해 있는, 거룩한, 성숙해 있는 그러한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저 어려울 때는 하나님 앞에 그냥 엎드리세요. 자꾸 딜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조건 걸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 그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엎드린 후에는 뭐 해야 될까요? 회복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저 바꾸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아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 약속해 놓으신 것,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아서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